어, 이천이십일 년 둘째 주일 초대교회의 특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초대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또 새해에 이 말씀을 통해서 새해에 우리 가정과 우리 개인의 삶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령 강림 이후에 초대교회가 시작될 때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강림하심으로 제자들이 능력을 받습니다. 베드로가 설교를 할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돌아왔던 그 사람들이 초대교회를 시작하게 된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에서 초대교회의 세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 성도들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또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사십이 절 상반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자, 초대교회의 시작은 첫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 사도들에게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명령하셨는데 제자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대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므로 사도들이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먼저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가르침으로 번역된 헬라어 원문을 보면은 디다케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교리, 교의, 그리고 확신, 뭐 그런 뜻을 가, 교훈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확정적이고 분명하고 뚜렷한 말씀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애매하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분명하게 가르쳤습니다. 확신 있게 가르쳤습니다. 자, 그 말씀을 성도들이 받고 그 말씀을 확고하게 받음으로 인도받는 것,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출발이었습니다. 우리 남부교회 성도님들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확고하고 뚜렷하게 받음으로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무, 어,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유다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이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자, 유다의 열왕 중에 선한 왕을 이야기하라면 히스기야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히스기야는 아하스 왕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아하스는 어떤 왕이었나 하면은, 자, 유다 열왕 가운데 가장 악한 사람을 꼽으라면 이 사람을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악한 왕들 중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이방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상의 제단을 예루살렘에 세웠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악한 아버지의 전철을 밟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율법을 철저하게 그는 지켜나갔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바른 모습으로 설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의 통치는 아름다운 축복으로 귀결되었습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교회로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도 하나님 말씀을 받음으로 새해를 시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면서 꼭 이 한 해는 꼭 성경 일독을 하리라 결단하십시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비, 어, 우리 교회 비전 가운데 어, 일일일일 운동에 동참한다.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성경 통독이 주는 유익에 대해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선다싱은 성경은 읽는 자로 하여금 기독교를 알게 할 뿐만 아니라 기독교인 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토마스 왓슨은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두 입술이다라고 했습니다. 어, 제이 드와이트는 성경은 희망의 창문이다. 그 창문을 통하여 우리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본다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안에서 형통한 삶을 사십시오. 세상 사람이 세상 방법으로 형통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 안에서 형통한 삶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떡을 떼었습니다. 사십이 절 중반절입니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자, 초대교회는 첫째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떡을 떼었다 그랬습니다.
자, 이는 그냥 음식을 먹는 행동이 아닙니다. 떡을 뗀다고 하는 것은 신약 성경에서 주의 만찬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의미하는 이 만찬을 그들은 기억하고 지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은혜의 그 사랑을 감격해 하며 그들은 떡을 떼며 그 사랑에 동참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받고 십자가 은혜를 기억함으로 새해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떼며로 번역된 헬라어 원문을 보면은 크라시스인데 떡, 단순하게 떡을 뗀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것은 파괴한다, 찢다, 박살낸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왜 이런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주의 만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창에 찔려 비참하게 운명하시는, 그리고 비참하게 운명하시면서 온몸이 갈기갈기 찢겼었던 주님의 그 몸을 기념하는 예식이기 때문에 이 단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 때문에 주님께서 부수셨습니다. 찢기셨습니다. 이를 기억하며 사는 사람들이 참 성도가 됩니다. 초대교회는 이처럼 예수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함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시작도 십자가 중심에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출발점에, 우리 삶의 중심에 늘 십자가 은혜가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로 감사하고, 십자가로 시련 또 이기고, 십자가로 최후 승리를 얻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에 보시면 유월절을 지키는 히스기야의 모습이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자, 히스기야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는 하나님 말씀을 받음으로 통치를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유월절을 그는 지켰다라고 했습니다. 그가 통치하는 유다만 아니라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자, 북이스라엘에게도 사람들을 보내어서 함께 내려와 이 유월절을 지키로, 지키도록 했습니다. 자, 유월절에 행한 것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 달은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팔 절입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선나물과 아울러 먹되.
자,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 비참한 노예 생활을 마감하는 끝맺는 의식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일이 뭡니까? 각자 어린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고기는 불에 구워서 무교병과 선나물과 함께 먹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어린 양은 우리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피 뿌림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선나물과 어, 무교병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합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행하면서 이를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첫 해를 시작하면서 유월절을 드림으로 시작하라, 그 말씀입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떡을 떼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기억했습니다. 우리 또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먼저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고 고백하고 시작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에 경악을 금치 못한 일이, 못할 일이 있었습니다. 어, 유명한 햄버거 브랜드인 어, 메이커인 맥도날드가 이스라엘 어느 지점에 어, 맥, 어, 맥지저스라고 하는 그런 조형물을 전시를 했다고 그래요. 어, 이것은 뭡니까? 십자가가 무언, 십자가 위에 무언가가 달려 있는데 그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계신 것이 아니고 어, 맥도날드의 캐릭터인 어릿광대를 십자가에 걸어놓았습니다. 매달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계에서 분노했고 맥도날드사가 어, 사과하고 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또 어, 그때 전시했던 그 조형물이 어, 하이파 박물관에 그, 그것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같은 일은 단지 그 회사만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십자가를 조롱합니다. 우리 기독교를 무시합니다. 예수님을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주변에 참 비일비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대에도 참된 교회, 참된 성도들은 십자가 은혜를 잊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비난하고 그렇게 조롱하는 십자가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은혜에 감사하며 모든 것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십자가 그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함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사십이 절 하반절입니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교회 시작 모습을 통해서 올 한 해 우리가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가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떡을 떼었습니다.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는 오로지 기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대교회는 오로지 기도함으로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힘쓰니라로 번역된 헤브라어 원문은, 헬라어 원문은 진지하다, 어, 성실하다, 끈질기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도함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데 진지하게 기도할 뿐만 아니라 끈질기고 성실하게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진실한 기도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끈질기게 기도하리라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성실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한 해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이 절에 보시면은 히스기야가 다윗처럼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자, 여기 보면 다윗처럼 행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성경에 보면은 다윗의 통치 기간 중에 어, 종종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하면은 그가 여호와께 여쭈어 이루, 이르되, 이르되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사무엘하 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다윗의 통치 시작과 또 그의 전쟁 상황을 보면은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즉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모든 일을 시작하고 진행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되었으니까 이제 그가 마음대로 할 수도 있을 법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하나님께 뜻을 물었습니다. 기도하며 모든 것을 진행해 나갔습니다. 다윗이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아니면 가지 말까요? 일할까요? 아니면 하지 말까요? 어디로 갈까요? 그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하나씩 하나씩 물어갔습니다. 때로 위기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다윗이 전쟁이라고 하는 위기 상황에 직면했을 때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여쭈며 아뢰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히스기야가 다윗의 길을 따라갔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또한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범사를 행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 간절하게 진실하게 기도함으로 새해를 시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과거의 정부들과 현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사람들이 묻는 가장 중요한 문제 중 하나가 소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새로운 정부가 시작될 때 보면은 열심히 국민들과 소통하겠습니다라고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여론은 정부가 소통을 못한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도 정부 책임자들은 여전히 소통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알고 보니까 자기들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자기들의 정책을 적극, 적극 지지하고 그 정책을 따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소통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통하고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그런 뜻이지요. 반대 의견도 들을 수 있고 비난하는 의견도 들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이 나라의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개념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하나님과 바른 소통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소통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일방적으로 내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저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뜻을 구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바른 영적인 소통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과 교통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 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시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의 인생, 우리의 올 한 해의 시작 모델로 삼으십시오. 초대교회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듯이 하나님의 종의 설교를 기쁘게 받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인도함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의 만찬을 행했듯이 우리도 주의 만찬, 십자가 고난, 십자가 은혜를 가슴에 안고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십시오. 초대교회 성도들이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모든 사역의 출발점에 섰듯이 우리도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이천이십일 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의 특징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새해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떡을 떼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시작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새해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비전 이공이칠을 선포했습니다. 교회의 비전이 나의 비전 되어 기도하며 기쁨으로 동참할 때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며 메신저 뉴스라는 전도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이 도구를 잘 활용하여 복음의 문이 닫히기 전에 힘써 전하는 우리 남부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